안녕하세요. 고딩되고 나서 처음으로 바디프로필 촬영하는 헬스하는 고등학생 헬고딩입니다. 드디어 한 달간의 여정의 막을 내립니다. 지금은 탄수화물 마지막 로딩을 하고 헤어 메이크업을 받으러 갈 거예요. 일 년 만에 하는 바프라 표정이랑 포즈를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전 자취집에서 여기까지 걸어가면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보통 전동자전거 타고 댕겨서 거의 삼 분 만에 도착해요. 진짜 전동자전거 없었으면 극한의 걷기 인생을 살았을 겁니다. 지금은 압구정 로데오로 와서 제가 모델로 있는 미용실 근처 편의점에 왔습니다. 얼굴도 평범하게 생겨서 왜 쓰는지 모르겠지만 매달 신세 지고 있어요. 지금 편의점에 있는 이유는 아침 일찍 선생님이 오라 했거든요. 근데 쌤이 지각해서 문도 안 열리는 상황입니다. 원래 열려있는 시간도 아니고 저 때문에 빨리 열어주신 거라 오 분 정도 기다렸는데 바로 선생님 와주셔서 겨우 와서 머리 잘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봤을 때는 어떤가요? 이 정도면 냉정하게 헬고딩 인생의 가장 잘생긴 순간 탑텐에 들어갈 겁니다. 저같이 꾸며야 남이 봤을 때 잘생겼다 소리 나오는 사람이 살기 빡센 게 뭐냐면 좀 잘생겨 보이려면 렌즈 껴야 되고 머리 해야 되고 선크림 해야 되고 그 좀 잘생긴 소리 들으려고 별 노력을 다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도 렌즈 끼고 왔는데 너무 아침 일찍이어서 약국 열지도 않았고 미용실에서 하루 종일 눈 감고 있었고 겨우겨우 참다가 아홉 시 땡 하자마자 약국 들어와서 안약 사야 되는 게 현실이에요. 이상 겁나게 꾸며야 좀 잘생겼다 소리 듣는 사람의 호소였습니다. 전 이 브랜드의 가장 강한 안약을 쓰고 있었는데 신제품으로 겁나 강력하게 상위종이 나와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광고 아닌 건 아시죠? 이런 학고 채널에서 어떻게 광고가 들어오겠습니까? 설레는 마음으로 투여해봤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건 액체 파스를 착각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심각하게 시원합니다. 근데 이게 또 의외로 뽕맛이 있어서 한 번 중독되면 못 빠져나와요. 집에 미나 불러서 화장해달라 했는데 이 친구 자기 화장조차도 안 했어요. 일단 오늘 찍을 의상이라도 입혀보자는 생각으로 입혀봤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놀랐습니다. 화장은 도대체 언제 한 건지 모르겠지만 눈 깜빡하니 돼 있더라고요. 미나님, 오늘 기분이 어떠십니까?
집 가고 싶어.
음, 지금 이제 출발하고 싶은데 집 가고 싶은 거예요? <laughs>
피곤해.
오늘 몇 시에 일어났는데?
새벽 네 시.
그치? 쉽지 않네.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가는? 뭐? 바프. 아니지. 지금 우린 어디 간다? 어디 간다?
경복궁.
경복궁은 거의 약간 미나의 성지죠?
조용히 해.
미나가 경복궁을 맨날 가요.
아,
왜냐?
하지 말라고.
미나는
아, 하지 말라고. 그런 말 하지 마.
근데 하지 말라고 이런 것도 넣을 건데 그냥 말하는 거 어때?
싫어. 비밀입니다.
한복 끝.
아!
경복궁 가서 봐요. 한번 때려. 이렇게. 아니 그니까.
뭔 감성이야, 이거.
그러면 지금 여자친구가 나이가
저, 저 십 년생 열여섯.
공삼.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엄청나죠?
내가 데리고 있는 모델 중에서 우리 딸 이후 가장 두 번째 나이 적은.
어디 가서 이 얼굴로 열여섯 살이라고 하면 쉽지 않긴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약간 옛날 교복 컨셉으로 컨셉 촬영을 했다가 바디 프로필로 넘어가는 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이참에 미쳐버린 외모 한번 감상하러 가봅시다.
많이 놀랬죠? 이번에 같이 촬영할 땐 같이 나오는 샷도 찍어보려고 거치하고 왔는데 미나의 미친 재능에 뒷전이 돼버린 헬고딩입니다. 괜찮은 척하고 있지만 상당히 머스타드한 상황입니다. 약간 교복 입고 보니 애니 지박 소년 하나코군의 하나코군이랑 비슷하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제가 봐도 확실히 미나는 코스프레 느낌까지 난다면 전 그냥 이때 사람 같습니다. 작가님이 전 왜 이렇게 잘하냐고 막 칭찬해 주시는데, 에이, 저도 프로필 지금 세 번째예요. 그냥 완전 잼민이로 보시면 안 되죠. 그냥 드라마를 찍어요, 드라마를. 너무 예뻐요, 그냥. 이래도 되는 거야?
아, 너무 예쁜데? 전 얼빠시만 찍을 거예요, 얼빠시.
만족스러워요?
응.
어우.
안녕. 진짜 존네 존잘. 예.
이제 다음 촬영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제 마지막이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바디 프로필을 찍으러 왔습니다. 일단 이번 바디 프로필 컨셉은 유도복 컨셉이랑 킥복싱 선수 컨셉이에요.
드디어 시작되는 바디 프로필 촬영.
전 우선 미나랑 키 차이가 나봤자 일, 이 센티미터밖에 안 나버려서 보통 촬영할 땐 뒤꿈치를 좀 들고 있거나 미나가 밑에 있곤 합니다. 키 작은 건 버틸만 하지만 커플 촬영에서 키 차이가 안 나면 쉽지 않거든요. 전에 교복 컨셉은 미나 솔로, 그리고 커플이었다면 바디 프로필은 헬고딩 솔로, 그리고 커플 컨셉 요 느낌으로 맛있게 말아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바디 프로필에서는 킥복싱이라는 처음 해보는 소재가 들어가서 생소하긴 했지만 이게 오히려 유도복보다 촬영하기 쉬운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샌드백에다 초등학생 때 처음 해본 발차기만 한 스무 번 꽂았다는 거. 생각보다 발이 높게 잘 올라가서 계속해서 촬영을 했었어요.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촬영은 마무리가 되었다. 다음에 또 봐요.
우리 고생했어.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이렇게 좋아해본 적이 없어요. 오늘 어땠어?
별로였어. 아니,
어, 뭐라고 뭐라고?